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어, 별거 없으시죠? 예, 벌써 온라인 교육이 어, 사 주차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번 사 주차부터는 그 이십오 분, 한 시간에 이십오 분 수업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십오 분 어, 온라인 수업을 듣고 어, 토론 내용을, 어, 토론 내용을 작성해 줘야 어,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이 점 어, 꼭 그 기억하셔가지고 어, 토론 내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는 어, 면접 이미지 메이킹 강화 전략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면접 이미지 메이킹의 의미를 이해하고 어, 면접의 기본 자세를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면접 이미지 메이킹은 어, 어떻게 보면 사람의 운명도 바꿀 수 있을 만큼 뭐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 자기의 얼굴 경영, 얼굴 모습을 바꾸고 웃으면서 이야기하기, 이걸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외적인 어, 외모를 바꾸라고 해놨는데 이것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은 어떤 성공적인 자기 삶을 위해 어, 초석을 놓는, 놓은, 놓는 일로 언어적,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의 표현이기도 하죠. 자, 이미지 메이킹이란 어, 이미지를 만든다는 용어에서 알 수 있, 알 수 있듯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 이런 외적 이미지와 내적 이미지를 어, 합하여 어, 호감 가는 어, 최상의 이미지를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어, 여기서 외적 어, 이미지는 어, 용모, 태도, 표정, 음성, 어, 옷차림, 걸음걸이, 어, 자세, 동작, 어, 제스처 등을 말하며 어, 내적 이미지는 말씨, 성격, 인성, 실력, 감정, 자신감, 어, 분위기 등을 어, 말합니다. 어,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엘버트 어, 베리비안의 실험을 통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어, 그 사람을 평가하는데 어, 시각적인 요소가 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무려 오십오 퍼센트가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이 면접에서도 면접관들은 어, 인식을 하던 인식을 하지 않던 간에 어, 시각적 요소를 통해 어, 지원자의 성격과 자질을 어, 판단하기 마련이므로 어, 외적으로 자신 있고 당당한 모습을 어, 여러분 어필할 필요가 어, 있습니다. 자, 이 첫인상은 우리가 초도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 초도 효과는 그 한 번, 어, 결정된 이미지를 어, 계속 그런 이미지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어, 어느 한 공원에서 어, 정말 생김새가 아주 어, 제비처럼 생겼어요.
뭐 하얀 백구두에 쫙 어, 빼입은 옷에 양복에 머리는 무스를 바르고 선글라스를 다 끼고 헐출한 키에 잘생긴 얼굴, 누가 봐도 어, 제비나 사기꾼이야. 근데 그, 어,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길을 묻는 것이죠. 어, 이것 봐라, 난 작업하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또 드는 것이죠. 순수하게 안 들고 처음에 그런 느낌을 가졌던 그, 어, 이미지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정말 말을 잘하는 거예요. 막 그 지적으로. 어, 그러면은, 어, 이게 굉장히, 음, 지적이네. 사람이 잘못 봤네. 이게 아니고, 어, 이게 정말, 어, 사기꾼이나 제비네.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어, 내 머리에 이렇게 딱 와닿는 그 이미지가, 어, 계속 지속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첫인상은, 어, 외모, 뭐 표정, 제스처, 자세, 예, 걸음걸이, 목소리 톤, 대화법, 어, 인성, 옷차림 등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홀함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시각적인 외모는 이 초, 어, 말하는 소리까지는 칠 초 만에, 어, 이런 첫인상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자, 면접 시 시선과 표정, 그리고 몸짓, 어, 자세와 태도, 움직임 등 그 사람의 태도에 대해 절, 전달되는 메시지가 있으므로, 어, 그것에 따라 당락 여부를 판가름하는데, 어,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면접 인사 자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바른 자세와 인사법은, 어, 우리가 먼저, 어, 그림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과 남성의 공수법과 발의 의치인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일어나서 실제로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성은 지금, 어, 자신의 오른손을 왼손을 감쌌죠. 위로 해서. 자, 그리고, 어, 배꼽 밑이 배꼽 쪽으로 해서, 어, 팔을 너무 벌리지 않고, 어, 그렇게, 어, 자세가 있습니다. 이게 여자의 공수법인데, 어, 여성은 그 자신의 오른손이 왼손을 감싸는 것은, 만약에 여성이 왼손을 오른손을 감쌌다고 하면은 이거는, 어, 돌아가신 분에게, 어, 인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른손이, 어, 왼손을 위로 감싸고, 어, 인사를 해야 되고요. 어, 남자의 공수법은 반대로, 어, 왼손이 오른손을, 어, 감싸는, 위로 감싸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그 여성의 팔은, 어, 이렇게 일자로 붙이거나, 어, 일자로 이렇게 붙이는 것이 좋겠죠. 어, 남성은, 어, 살짝 이렇게 벌리는, 어, 벌린 자세가, 뒤꿈치는 붙이고 살짝 벌리는, 어, 자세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살펴보면 올바른 자세와 인사법에서 여성의 손은 오른손을 위로 하여 겹쳐 잡고 배꼽 아래에 의치하게 만들며 팔꿈치는 너무 벌리지 말고 허리에 살짝 붙여준다. 어, 남성은 그 왼손을 위로 하여 잡는 것이 공수법의 바른 자세이고, 어, 인사 기본 자세는 어, 그 팔은 그 바지 재봉선에 두고 어, 손은 계단을 살짝 잡듯이 주먹을 쥐고 서는 것이죠. 어, 남성, 남학생들 한번 일어나서, 여, 여학생도 마찬가지 함께 일어나서 그 자세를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손을 일단 계란을 살짝 잡는 듯 주먹을 쥐고 선 다음에 바지 재봉선에 어, 딱 붙이십시오. 그리고 어, 허리와 어깨를 펴고 어, 배는 집어넣고 어, 서야 합니다. 이렇게 배가 불룩 나오면은 보기가 안 좋겠죠. 어, 다리는 붙이고 어, 발은 V형으로 만들어 섭니다. 자, 그런 다음 목과 허리를 어, 일직선으로 하여 삼십 도 정도의 각도로 천천히 숙이고 어, 약간의 멈춤 동작을 어, 한 후 천천히 어, 올라오면 절도 있는 인사가 됩니다. 여기서 어, 약간의 멈춤 동작은 그 우리가 그 어떤 절도 있고 좀 더 예의 바른 아, 그러한 어, 인사가 되기 위해서 어, 시행하는 것입니다. 자, 여성과 남성의 공수법과 발의 의치입니다. 자, 일자로 붙이든지 두 번째 발처럼 이렇게 살짝 어, 옆으로 이렇게 어, 서도 됩니다. 자, 올바, 올바른 서 있는 자세를 살펴보면, 자, 여러분 한번 어, 서서 같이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여성 배운 대로 어, 발을 붙이고 어, 오른손이 왼손을 어, 감싼 다음에, 자, 요, 요 자세가 이제 공수 자세인데, 어, 요 자세를 일단 취하고 있고, 어, 남학생은 일단 허리와 허리, 허리를 딱 펴야 되겠죠. 허리를 꾸부적하면 보기가 싫죠. 어, 나, 남자는 그 발을 V자로 벌린 다음에 어, 자신의 손은 그 바지에다가 어, 달걀을 쥔 듯이 저렇게 그림처럼 딱 붙인 다음에 이렇게 서시기 바랍니다. 어, 밑에 그림처럼 그 다리를 이렇게 팔자로 벌리고 있다든지 어, 그러면 안 되겠죠. 자, 남자도 저렇게 다리를 쫙 벌리고 있으면 <laughs> 안 되겠죠. 다리를 어, 오므린 상태에서 어, V자로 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어, 서 있는 자세입니다.
자, 인사의 종류를 한번 어, 해보, 어, 해보겠는데요. 자, 이걸 하기 전에 일단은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례입니다. 자, 아까 어, 그런 공소 자세를 취하고, 취하고 한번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례는 몇 도입니까? 아, 십오 도로 고개를 살짝 숙여주는 겁니다. 어, 보통례는 어, 삼십 도로 어, 취하는 겁니다. 삼십 도로 한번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중례는 사십오 도입니다. 그대로 어, 고개를 내려서 사십오 도를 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례, 목례는 그 공소 자세를 취하고 남자는 인사 자세를 취한 다음에 십오 도 살짝 모읍니다. 자, 이럴 때, 어, 십오 도로 숙인 다음에 바로 올리지 말고 약간 멈춥니다. 똑딱 이렇게 이런 정도로. 네, 보통례는 삼십 도. 자, 서서히 내린 다음에 살 멈추고 똑딱 멈추고 일어섭니다. 자, 정중례는 사십오 도입니다. 그래서 인사 담당자에게 절을 하는 것은, 인사를 하는 것은 정중례로 합니다. 어, 사십오 도면은, 어, 어느 정도 숙이는 인사죠. 자, 한번 같이 해봅니다. 자, 정중례. 그래서 그 내렸다가 사십오 도 내렸다가, 어, 잠깐 멈춥니다. 똑딱 하는 정도로 멈춘 다음에, 어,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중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똑딱 멈추고 올립니다. 예, 이렇게, 어, 인사의 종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 면접실에 노크를 하고 뭐 들어갈 때는 잠깐 이렇게 목례로 해도 되지만 면접관 앞에서는 이렇게 정중례로, 어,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인사의 종류는 목례, 보통례, 어, 정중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면접 때 사용하게 되는 인사의 종류는 이 정중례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목례는 십오 도 각도로, 어, 간단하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방법으로, 어, 면접실에 들어올 때 문을 닫고, 어, 간단하게 인사하는 방법이죠. 자, 보통례는 삼십 도 정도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는 방법으로, 어, 목례보다 조금 더 격식을 차린, 어, 인사 방법입니다.
어, 정중례는 사십오 도 각도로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는 방법으로 어, 가장 예의를 갖추고 하는 인사 방법입니다. 자, 남학생의 경우에는 어, 양손을 바지 외부선에 달걀 모양의 주먹을 가볍게 쥐고 어, 어깨와 머리가 함께 어, 사십오 도로 숙여 인사합니다. 어떤 학생은 머리만 그냥 팍 숙입니다. 어, 어깨는 안 숙이고, 그래서 어깨와 머리가 일직선이 돼가지고 그대로 사십오 도로 숙여, 숙이면 됩니다. 자, 인사할 때는 사십오 도로 어, 내린 자세에서 어, 일 초 정도 머문 후에 고개를 드는 것이 좀 더 어, 정중하게 느껴지니까 아, 여러분이 한번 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학생의, 여학생의 경우에는 자, 오른손을 왼손을 가볍게 감싸고 복부에서 허리 사이에 자신이 가장 편안한 위치에 오른손으로 어, 감싼 두 손을 놓고 정중례로 인사합니다. 자, 인사할 때는 먼저 면접관의 시선을 마주하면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어, 인사를 하는 것이 어, 좋습니다. 자, 인사의 종류, 목례, 보통례, 어, 정중례를, 어, 정중례의 모습입니다. 음, 남성과, 어, 여성과 남성의 올바른 자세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세 번째 보면 이렇게 어깨와 목이 이렇게 나란히 일직선이 돼서 사십오 도로 숙이고 있죠. 목례, 보통례, 정중례입니다. 목례, 보통례, 정중례. 아, 요거는 어, 좀 많이 연습을 해야 어, 습관화돼서 어, 그렇게 하지, 연습이 어, 부족하면은 면접실에서 그냥 어, 이런 어떤 격식 있는 어, 자세로 하지 못하고 어, 자기 습관대로 그냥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또 어, 틀어질 수 있으니까 어, 항상 어, 인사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복도에서 뭐 교수님을 만났다, 아니면 또 면접 보러 가는데 인사 담당자를 만났다, 아, 그렇게 되면 어, 그냥 지나가면서 고개를 숙이, 숙이는 것보다는 그 자리에 잠깐 멈추고 인사를 한 다음에 어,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한 다음에 지나가는 것이 어, 훨씬 더 어, 예절 있게 보이는 것이죠.
자, 이제 어, 면접 시 기본적인 자세를 살펴보면요. 자세는 일단은 앉는 자세는 남학생의 경우 어, 팔은 살짝 주먹을 쥐고 어, 역시 어, 사진을 한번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장과, 남성과 여성의 올바른 자석, 어, 착석입니다. 자, 여성의 경우는 어, 양다리를 붙이고 오른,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쏠린 다음에 의자하고 의자에서 의자 허리를 딱 붙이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의자에서는 허리를 펴고 어, 주먹 하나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딱 펴고, 그리고 어, 손은 아까 그 오른손이 왼손을 어, 위로 잡고 어, 이렇게 자기 치마하고 눌러줍니다. 그리고 시선은 어, 면접관 눈을 계속 쳐다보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면접관의 콧등을 어, 슬, 슬쩍 웃으면서 웃는 표정으로 어, 바라봅니다. 예, 한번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남성은 그 역시 의자와 허리를 어, 띈 다음에 주먹을 어, 감싸, 계란 잡듯이 살짝 감싼 다음에 자신의 어, 무릎 위에다가 가볍게 어, 놓습니다. 그 다리는 자기 어깨 넓이만큼 벌리는데요. 또 너무 벌리지도 말고 어, 적당한 넓이를 벌린 상태에서 다리를 책상에 의자에 그 살짝 더 구십 도 각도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집어넣는 것이 어, 더 정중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앞면과 어, 옆면입니다. 자, 한번 어, 삼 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 분 동안 요 자세로 계속 취하고 있어 보십시오.
예, 무려 이런 자세로 여러분들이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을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그 자리, 어, 그 자세. 왜냐하면 어, 자기 어떤 면접 차례가 끝나면 이 자세가 흐트러지고 어, 또 자기도 모르는 버릇이 나옵니다. 어, 발을 떤다든지 어, 손을 만지작만지작 거린다든지 어떤 그 자신의 어떤 불안한 심정을 어, 보여주는 그런 어, 내용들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 밖에서 노크를 하고 어, 면접관이 다가갈 때 노크를 한다, 한 다음에 똑똑 하고 어, 그쪽에서 안쪽에서 대답이 없, 없다고 해서 계속 두들기면 안 됩니다. 어, 똑똑 하고 조금 지난 시간이 일, 이 초 지난 후에 열면서 어, 목례 십오 도로 목례를 하고 어, 걸음걸이 당당하게 걸어야 됩니다. 땅을 쳐다본다든지 그러지 말고 어, 당당하게 걸어서 어, 면접관 앞에 서서 인사를 하는 것이죠. 안녕하십니까. 공공지원, 공공직무에 또는 공공부서에 지원한 어, 아니면 공공회사에 지원한 누구누구입니다. 일대 면접관이 깜짝 놀랄 정도로 어, 우렁차게 해야 돼요. 밥을 안 먹고 온 듯한 어, 쉼없는 목소리로 하면 어, 면접관이 한마디 합니다. 아침 굶고 왔습니까? 근데 또 그런 걸 또 의식하지 못하고 또 여전히 목소리가 작은 이런 패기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면접관이 앉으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앉으시면 됩니다. 어, 면접관이 앉으란 말이 없는데도 어, 앉게 되면 어, 근데 대부분 그냥 와서 앉습니다. 그러지 말고 어, 만약에 앉으란 소리 안, 안 하게 되면은 어, 앉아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웃으면 살짝 여쭤보고 어, 예, 예, 앉으세요. 그러면 어, 감사합니다 하고 어, 앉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할 때는 어, 뭐 천장 보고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는, 인사하는 학생도 있고 땅 보고 감사합니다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반드시 어, 면접관의 눈을 마주치면서 어, 정말 진심 어린 어, 감사의 표현을 담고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앉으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면접이 끝난 후에 끝난 후에 모두 끝났습니다 하면 어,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어, 딱 어, 뒤돌아서서 아니면 옆으로 돌아서서 어, 퇴, 퇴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그 조, 조원들끼리 이렇게 다대다 면접에 갈 때는 아, 한 사람만 잘해서는 안 되겠죠. 어, 그럴 때는 한 사람 리더가 돼서 어, 면접관 들어갈 때는, 면접실에 들어갈 때는 각각 목례를 하고 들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이 문을 닫고 어, 면접관 앞에 서서 우리 차렷 경례 타자. 그러면은 어, 차렷 경례 그러면 어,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하자. 자, 그러면 어, 앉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앉고 어, 다 같이 끝나면 일어서서 어, 처음에 차렷 경례 했던 사람이 어, 차렷 경례 하면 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 후에 어, 퇴장을 하자. 이렇게 어, 각 조원들끼리 조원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어, 이 일사천리하게 면접 장소를 진행을 하게 되면 그 조의 어떤 이미지가 상당히 좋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합격자도 그 조에서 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면접장에서 긴장을 풀어주는 거는 옆 사람하고 어, 가볍게 인사를 하고 어, 그런 걸 공유함으로써 그 긴장도 풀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그 면접 시 기본 자세를 어, 안전 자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학생의 경우 어, 팔은 살짝 주먹을 쥐고 다리 위에 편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위치하고 어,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어, 의자 밑으로 살짝 밀어 넣습니다. 발이 앞으로 빠지는 것보다 어, 의자 밑으로 살짝 밀어 넣는 것이 좋습니다. 어, 여학생의 경우는 앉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모아 비스듬히 옆으로 기울이면서 어, 오른팔이 왼손을 가볍게 어, 놓은 양손을 어, 치마 끝에 가볍게 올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의자에 앉을 때는 어, 어깨, 어, 허리를 펴고 엉덩이를 깊숙이 뒤로 해서 어, 의자 등받이에 기대지 말고 주먹 하나 정도의 간격으로 앉는 것이 좋습니다. 턱은 약간 아래로 당기고 시선은 면접관의 인중을 바라봅니다. 자, 면접관이 호명을 하거나 개인별로 질의할 때는 어, 적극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몸을 세우고 약간 앞으로 숙이기도 합니다.
어, 만약에 이제 혼자 면접을 보았을 때 그 어, 처음에 안녕하십니까 하고 어, 인사를 하고 앉으세요 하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아예 그렇게 딱딱하게 앉지 말고 어, 편하게 그냥 앉으세요. 편하게. 어, 아닙니다. 이게 제일 편한 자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 괜찮다니까 편하게 앉으세요 라고 했을 때 어, 갑자기 이렇게 어, 허리를 딱 의자에 붙이고 어, 다리를 이렇게 거만하게 이렇게 어, 앉으면 안 됩니다. 그, 어, 그러면은 저는 이 자세가 제일 편합니다. 끝까지 그런 정자세로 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면접에 임해야 어, 좋은 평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 면접 음, 시 어, 전반적인 자세와 어, 복장에 대해서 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